금진홍 USA가 인삼의 주요 원산지 금산에서 인삼과 산삼, 홍삼 등을 주 원료로 한 건강식품을 만들어 미국 시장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건강식품을 연구 개발해 소비자들에게 제공하는 금진홍 USA는 특히 남성들에게 필요한 제품 야관문을 시판했습니다.
홍삼의 10배에서 20배 정도 되는 흑삼을 같이 넣었고요. 더군다나 힘의 원천인 마카, 블랙 마카까지 같이 넣어서 세 개의 그 원료를 배합해서 만든 최고의 건강 자연 식품인데요.
금진홍 USA는 또 당뇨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보인 여주 구아바 스틱도 개발해 홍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 80% 이상의 무엿이 함유된 진짜 무엿은 전통 가마솥 방식으로 제조해 소화와 이뇨 기능을 돕고 원기를 증진시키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동의보감을 그대로 따라해 만든 경옥고 스틱은 6년근 인삼과 복령, 지황을 사용해 일주일 이상 반복되는 과정을 거쳐 간편한 액상 스틱 형태로 제작했습니다. 금진홍 USA 제품은 온라인을 통해 만날 수도 있습니다. YTV 뉴스 박시몬입니다.